이 본 말씀을 통해서 영적 학대와 존귀, 영적 학대와 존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학대받는 그러한 경우가 있고 또한 존귀함을 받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마땅히 존중받고 대우를 받아야 될 대상들이 그러한 일을 받지 못할 때 도리어 반대의 경우를 당할 때 학대를 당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 보호를 받고 또한 필요를 채움을 받고 어린 아이니까 그러한 대우를 받는 것이 합당한 대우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매를 가하거나 무고하게 또한 욕을 행하거나 저항할 힘이 없다는 이유로 그럴 때를 학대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 학대하는 것은 큰 범죄요, 악한 행위입니다. 누구라도 그런 학대하는 행위를 보게 되면 가서 말리게 되고 꾸짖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학대하는 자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폭력적이고 또는 알코올 중독이며 그러한 외적인 사람의 모습만이 아니고 우리 자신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 잘 보살피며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인도해주고 그의 복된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 영혼을 존귀케 하는 길인데 그렇지 못하고 세상의 것을 먹이고 세상의 것을 듣게 하고 세상의 것을 보게 하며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지 못하게 만들며 이런 것들이 다 학대하는 겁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보면서 천인공노할 것이라고 욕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영혼에 대해서 학대하는 것이 아닌 존귀 여기는 자들 되어야 됩니다. 우리 영혼을 학대한다는 것은 죄를 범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 범죄하는 것을 통해 우리가 큰 해를 당할 것인데 6절 말씀에 악인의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사람이 스스로 올무를 채운다면 자기 몸을 자해하는 것과도 같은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들입니다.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올무를 씌우는, 마치 자신의 몸이나 손에 상처를 입히는 그러한 것과도 같다는 겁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걸 잘한다라고 말할 사람이 없죠. 가족 구성원 중에나 혹은 자녀 가운데 스스로를 해하면서 몸에 상처를 내면서 그런 자녀가 있다 그러면 부모가 어떻게 해서든 뜯어 말릴 겁니다. 저 고쳐야 되겠다. 왜 몸에 저런 상처를 내고 피를 내는가? 우리가 그런 심정을 가지고 우리 영혼을 학대하는 것을 멈춰야 됩니다. 죄를 범하는 것은 행실로 나타나는 그런 악행이나 또는 마음속으로라도 품는 심중에만으로도 갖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범죄요. 이것은 곧 우리 스스로를 올무씌우는, 우리 영혼을 학대하는 악한 행실들입니다. 이러한 죄를 범하는 것이 우리 영혼을 마치 채찍질하는 그런 것인 줄 알고 당장 멈춰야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영혼을 존귀케 해야 됩니다. 존귀케 하는 길은 죄를 범하는 것에 반대가 되겠죠. 우리 의를 행하며 힘써 주의 말씀을 순종해 나아갈 때 그것은 우리 영혼의 즐거움과 기쁨을 준다 그랬습니다. 6절 다시 보시면 악인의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사람이 기분이 좋게 되면 뭐 특별한 것 없어도 흥얼거릴 수가 있고 뭐 기분이 좋으니까요. 우리 영적인 상태가 즐거우면, 힘이 있으면 말 그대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노래하고 기뻐한다. 어떤 시험 오더라도 우리 영혼이 강건하면 노래하는 마음을 가지고 찬송하면서 얼마든지 뛰어넘을 수가 있는데, 영적 상태가 그렇지 못하면 모든 게 다 짜증이 섞이고 모든 게 다 원망이 되고 불평이 되고 다 싫고 그러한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나는 과연 내 영혼을 학대하고 있는지 존귀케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까? 결과를 보면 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을 해를 가할 때는 우리가 스스로 올무에 빠지고 이 마치 올무를 놓고 사냥하는 그런 걸 생각해 보면요. 뭐 들짐승들이 지나가다가 올가미에 걸렸다. 아니면 다리에 발에 뭐가 걸렸다. 그걸 굉장히 고통스러워할 겁니다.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 맴돌면서 고통스럽고, 그것은 스스로 올무에 걸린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마음 가운데 고통이 있고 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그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이 범죄의 영역 가운데 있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 마음이 즐겁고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나오고 있다면 우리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있고 바로 대우하는 겁니다. 우리 오늘 하루 동안에는 귀한 손님들을 대접하면서 좋은 것을 먹이고 좋은 곳을 안내하여 즐거운 경험을 쌓게 하는 그러한 일들처럼 우리 영혼에 좋은 것을 먹이고 우리 영혼을 좋은 곳으로 대우하여 우리 마음이 쉼을 얻고 우리 영혼이 노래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러한 한 날을 보내셔야 됩니다. 우리 영혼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다고 함부로 하지 마시고, 내가 행할 수 있다고 죄를 범하지 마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항상 거하여 의를 행하며 선을 이루고 주의 말씀을 즐거이 순종함으로 우리 영혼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